잘 봐. 독서는요, 내용 이해가 되면 거진 다 맞거든. 그러니까 독서에서는 지금 세 개야. 문학에서 몇 개야? 봐봐. 세 개지. 그럼 물어볼게. 이 시험지를 갖고 있는 요 새끼는요, 독서를 못하는 거야? 문학을 못하는 거야? 뭘 어렵게 생각해? 둘 다 못하는 거야. 이게 삼이야. 삼 등급의 모습이요. 뭐 이런 애가 언매는 다 맞겠어? 그렇잖아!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? 그러니까 와가지고 선생님 제가 이제 뭐 문학은 좀 치는데요, 독서가 좀 약해. 그래서 내가 작심한 게 이런 것들만 모아놓은 거야. 요 책은 풀 때마다 막 쥐가 나고 어지럽고 그렇다고. 알겠어? 그러니까 이거는 네가 실력이 약해지거나 이런 탓이 아니라 쉬운 건 좀 뺐어. 뻔한 건 뺐다고. 왜냐면 사람이 문학을 풀 때 좀 겸손해져야 돼. 그래야 고칠 수가 있어, 사람이. 맨날 쉬운 것만 할 거야? 아니잖아. 옛날에 일본 축구 대표팀이 브라질과, 브라질이 존나 잘하거든. 그 네이마르도 있고, 그죠? 어, 맨날 아프면 이게 맨날 넘어지 아파하는 애 하나 있잖아. 아니 잘해, 축구 잘해. 근데 이제 그렇게 잘하는 팀과 뭐 네이마르는 없었지만 그때 당시에 이제 결전을 벌이려고 하는데 월드컵에서 얘네가 무슨 짓을 했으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나. 지네 나라 중학교 대표팀과 전전날 시합을 하는 거야. 자신감을 얻기 위해. 그래서 그 중학교 대표팀을 십삼 대 영으로 이겼어. 완전 개발랐죠. 국대랑 비교가 되냐? 쭝딩 대표팀이랑? 내가 옛날 초등학교 때 학대였거든. 학대 당한 게 아니라 학교 대표. 그래서 알아요. 존나 못해. 그러니까 십삼 대 영 더 나야 차이가. 왜 그 시합한 거야? 자신감을 얻겠다고. 그리고 브라질한테 어떻게 됐어? 개처발렸어. 너도 그렇게 하고 싶어? 쉬운 것만 풀릴까? 쉬운 건 어차피 맞잖아. 그러니까 난도가 좀 있는 것들로 배치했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틀렸다고 좌절하지 말라고. 어, 나 왜 이러지? 나 문학 좀 쳤는데. 받아들이고 계속 개선하고 고쳐간다면 훨씬 좋아질 거라고. 알겠어? 너 자신감을 얻기 위해서 있는 게 아니잖아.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힘들더라도 잘 따라오세요. 알겠어?